오늘은 초보 골퍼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5번, 6번, 7번 아이언이 전부 똑같은 거리로 날아가는 현상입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임팩트 때 로프트가 모두 동일하게 서버리기 때문입니다. 몸이 빨리 열리거나 손목이 풀리면 5번 아이언도 사실상 7번 아이언 로프트가 되어버리거든요. 두 번째는 sweet spot miss입니다. 롱아이언일수록 정타 맞추기가 어려운데 toe나 힐에 맞으면 비거리는 크게 줄고 탄도는 하늘로 뜹니다. 세 번째는 체중 이동 부족입니다. 5번 아이언은 눌러치지 않으면 절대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. 그럼 해결법은 뭘까요? 가장 효과적인 첫 번째 방법은 7번 아이언으로 임팩트부터 잡는 것입니다. 7번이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5번을 잡으면 절대 좋아지지 않아요. 두 번째는 볼 포지션 고정입니다. 롱아이언일수록 공이 왼쪽에 있어야 하고 위치가 매번 바뀌면 스윙 궤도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는 체중 이동을 천천히 보내는 연습입니다. 급하게 보내면 상체가 뒤로 남고 공이 떠버리기 때문이죠. 이 세 가지만 지키면 5번, 6번, 7번 아이언의 거리 차이는 확실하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